그래도 좀 짧게 별로 편하죠. 너무 짧진 않게. 해가지고 이제 한번 발라서 레스프리즈라는 제품인데 되게 무거워요.
진짜 짧아졌어요, 머리. 삼 년 만에 이렇게 컸습니다. 너무 귀여워. 신기해.
지금 원장님
응. 성공한 여자의 볼보차. 어디 앉을까? 와. 와. 음.
완전 완전 바삭해 보여.
빵 진짜 맛있어.
진짜?
음. 빵 미쳤어요, 지금. 이거,
음.
이거 무슨 빵이야?
어, 되게 잘 구웠나?
너무 맛있는데?
어.
음. 여기 빵이 미쳤다. 뭐야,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빵이? 독일 빵이 원래 이렇게 맛있나?
그러게. 진짜 가볍고 부드럽다.
음. 음. 심야영화 보러 가는 길. 저는 심야영화 볼 때 꼭 뱅쇼를 사갑니다.
어, 엄마랑 이렇게 있고 싶었구나. 그럼 이따 출근해야 되는데. 일로 와. 화이팅! 화이팅! 벤지야, 벤지, 벤지야. 수업 끝. 야! 아주 그냥 껌딱지구나. 어? 아침 저녁으로. 너무 이쁘잖아. 어? 너 좀 이렇게 이쁘니? 그릉그릉. 예. 와, 너도 잘 달렸다. 벤지 일로 오세요.
너 여기서 살기야 진짜. 진짜야 너. 너 여기 있어.
벤지 일로 와.
어, 왜 이렇게 귀엽지?
어머? 어머. 난리가 났네. 깜짝이야. 이거 떡이에요, 떡. 헐. 인절미네.
응.
음, 맛있다. 진짜 맛있겠다. 양이 적, 적긴 하다.
음, 맛있다.
독일은 명란이야. 이거 원래 김치, 김치 같은 거, 장아찌 같은 거 없어?
몰라. 나도 김치 땡겨.
아니, 김치 아까 전에 뭐 장아찌 같은 짭짤하게.
나 그거 잘 안 먹어가지고.
음식이 너무 안 나온다. 덩그러니. 셋이서 이 메밀국수 하나 나눠 먹었어. 와, 물어보니까 받았, 받았습니다, 김치. 음, 음,
맛있어?
음. 엄청 맛있다, 이거.
이게 더 맛있다.
응. 저녁도 먹으면 되니까.
엄마 타코 좋아해?
많이 갔어.
너무 이쁘다. 어, 야, 일본 같아.
이게 일본의 순환이야. 일본에 많지, 이게.
아, 그래? 야, 이거 말차 이런 것도 맛있겠다.
그러게.
피넛버터도 맛있겠다. 이게 클래식 시나몬.
제일 맛있어 보여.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서.
나 도넛 플래터 먹어.
그래, 도넛 플래터에다가 네가 뭐 하나 먹고 싶으면 하나를 더 추가하던가.
난 peanut butter.
Peanut butter,
Peanut butter.
peanut butter. 너무 맛있겠다. 귀여워, 엄마. 어머.
이거는 약간 좀 테마파크 같다.
테마파크.
재밌다.
어, 도넛 맛있어.
있어.
Oh my god. Thank you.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다.
나 크림 먹을게.
맛있겠다.
가리비 거기서 산 거 있잖아. 진짜 맛있어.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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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음.
연희동에서 사던 거?
바인 시즌 거 진짜 맛있지?
음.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짠하자.
Cheers.
짠.
원샷. 원하는 만, 원하는 만큼.
엄마 원샷 하지 마. 엄마 원샷 하지 마.
이래 너무 어쨌든 웃기겠다.
그럴, 그럴까 하지 말라 했어.
<laughs> 그리고 머리에 털어.
나는 완이 아니고 원이라 그랬어.
맛있는 게 더 있지.
그러게. 훨씬 맛있는데.
음.
맛있죠?
음. 야, 이거, 이게 더 맛있다. 팀홀튼보다 이게 더 맛있어?
근데 내가 보기에는 나는 저런 걸 사고 싶은데 주택 같은 거.
음.
어, 저 귀여운데?
뭐냐?
미우미우야 그것도? 응. 어. 귀여운데 엄마? 봐봐.
제가 간단하게 부위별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사진부터 찍어주시고요.
네. 와, 근데 참치를 먹어야지. 쇽. 얘를 참기름에 콕콕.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 그걸 맛있다.
음, 오도로 너무 맛있다. 음,
누나 근데 진짜 항상 브이로그 보면은 김밥에 한 두 번씩은 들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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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한 입에 다 넣었어? 대단한걸?
얘는 김밥에.
음. 이거 맛있다.
눈다랑어 뱃살 아가미 쪽 목살이고요. 혹시 약주는 안 하시나요? 이제 어머니부터 한잔 권해드려볼게요.
어머니가 쓰는
우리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머니가 받고 내가 먹으면 되지.
아, 그냥 받으셨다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잘 드셔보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가루야 이거?
어.
이렇게
좋네.
참치, 와사비. 음, 음.
겁나 잘 먹어.
백김치랑 싸먹은 거 진짜 맛있어.
응.
아, 생강을 넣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좀 기운이 있지?
엄청 맛있어, 생강 넣으면. 참기름에. 음. 고터 빙수 맛집. 여기 이름 뭐지? 담장 밑에 국화꽃 아니야? 요. 맛있겠다. 맛있어, 엄마?
아니, 엄마가 너무 나를 잘 만들어줬는걸?
음. 진짜 맛있어. 여기가 코인보다 맛있는지 확인해봐.
아, 다른 느낌 아니야, 좀?
근데 코인 아이스크림이 훨씬 맛있다.
아이스크림?
어. 팥은 여기 훨씬 맛있는데
콩 맛있었는데.
코인 진짜 맛있어. 뭐? 나 이천 원 아직도 안 했는데?
원장님은 그냥 글로 온대요? 네. 아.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이거. 여기가 파이 맛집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파이 어디서 가져오는 거던데.
어. 근데 나 넣었어.
시나몬 가루를 왜 안 뿌려주지? 이건 카푸치노가 아닌데?
그냥, 그냥 라떼 같지.
어.
나 아예 진짜.
그래요? 너무 짧아, 머리.
아니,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근데 예쁘다. 얼굴 더 작아 보여.
그래요?
응.
원래는 파마하고 싶었는데 그 디자이너가 자기가 생각해놓은 거 있다고 해보는 게 어떠냐 그래서
응. 맞아.
오케이, 해보셔라.
바뀌었네.
어. 나도 시도해보는 거 좋아하니까.
어.
근데 어, 생각보다 잘 나왔어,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그니까. 근데 거의 인생 머리인데?
그래요?
난 너무 예뻐.
세 개, 세 개. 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괜찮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음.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소비뇽 중에 제일 안, 안 탔다.
안 나.
아,
맛있다. <laughs> 맛있다.
이번에 너랑 나 나온 그 브이로그가 제일.
우엉향 살짝 올라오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한 입에 먹었어요.
존맛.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너무 맛있다. 우와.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더 갈아야 돼요.
우와.
이건
향 미쳤어.
이걸 안 쓴 거야.
음
버터. 하림쌤이 좋아하는 버터.
나 버터 좋아하지.
버터 너무 좋지.
맛있어. 쌤 스타일이야?
진짜 맛있다. 야, 이런 면이 너무 그리웠어. 야, 이탈리아에서 생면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진짜 맛있어.
살이랑 아롱사태 그 두 가지만 해서 한 여덟 시간 동안 푹 우렸습니다.
그 넓적한 면이지.
음.
아, 맛있겠다.
맛있지?
음. 면이 맛있다.
면이 일단.
난 이 소스. 음.
음, 음, 음,
음. 맛있지?
음. 음.
그 건조된 면만 먹다가 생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약간, 약간 좀 게, 계란향 나는,
음. 그런 것도 느껴져?
어,
생일 축하해.
이게 몇 년째 같이 맞는 생일이야. 쌤이랑 나랑.
십이, 이십삼, 이십사, 아홉 번째야.
아, 진짜로?
진짜.
어.
둘의 우정이 너무 아름다워요.
짠.
진짜 함께하다.
대단한 것 같아요.
규진이는 너 살았어.
소스 그대로 한번 드셔봐 주세요.
네.
네.
사장님 혹시 여기서 케이크 받아도 돼요?
어, 네, 네, 하셔도 됩니다.
<gasps> 진짜요?
어?
맨날 이거 가져가길래 저
음.
맛있지?
향긋해.
응.
그래서 한우 등갈비고요. 이제 구웠다 레스팅 계속 반복하면서 육십삼 도로 이제 미디움이랑 medium well-done 사이예요.
와.
그리고
아, 맛있겠다. 와우.
너무 맛있어.
음. 시키길 잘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섹시 푸드다, 이거.
응?
맛있다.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이게 나오는 소리 때문에 섹시 푸드라는 거래.
어?
음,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어, 약간 햄처럼 스모킹한 향이 나는 탄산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엄청 buttery나 좀 코코넛, 바닐라 그런 향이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다른 걸로 준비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가지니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하세요. 복 받으시고.
맛있는데?
진짜?
응.
너무 완벽한 거 아니야?
최고.
조합이?
<laughs> 내 친구들은 왜 맨날 죄다 저렇게 빨아먹는 거야, 저기를.
최고로 맛있는 걸 아시는 거지.
진짜.
나 고등어 생선구이 먹을 때 고등어 갈비에 붙은 거 뜯어 먹고 똑같은 거야.
먹어, 먹어. 그래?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뭐 다 드시고 접는 것까지.
<laughs> 때깔 미쳤다. 오.
이게 크림부터가 미쳤다니까?
와.
진짜.
진짜 맛있어.
어.
미쳤어. 망고 뭐야?
망고 진짜 맛있죠?
완전 맛있는데요?
아니, 망고 원래 이렇게 맛있어? 나 내- 최근에 먹어본 망고 중에 제일 맛있어.
네, 너 스타일이야.
이거 진짜 뭔가 스모키하다.
완전 맛있는데?
맛이 안 진하니까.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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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에 왜 이렇게 실해?
그니까.
미쳤다 진짜.
와, 너무 좋다.
아, 근데 그런 생각했는데 이 여행사
아, 너무 행복해.
이거랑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려. 나 최근에 먹었던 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미친 것 같아.
크림 자체가.
코스 요리인데 마지막에 생일이면 이런 걸 해줘.
우와, 미쳤다. 헉, 좋다.
근데 얼그레이래요, 게다가.
오, 잘한다. 이거 너무, 너무 맛있다. 얼그레이 향이 확 나네.
생일에 오기 좋다.
이 초코를 묻혀가지고 이 초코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지금 처음 먹어보니까.
음.
음.
근데 와인이랑 진짜 잘 어울려. 먹어봐. Let's go.
세 번째 에스메랄다.
나 입술 좀 발라야겠다. <laughs> 심각한데? 어, 뉴욕? 맛있겠다.
치즈 떡볶이.
맛있겠다.
그지?
어. <laughs>
나 좀 빼, 좀
먹을까? 쉐리 와인 배럴 에이지라는 커피입니다.
에티오피아 백급.
데이트하기 좋을 것 같죠?
네, 또 오고 싶어요.
어, 데이트하러 오세요, 여기.
네.
전, 전 못 와요. 진짜 와인 같고 진짜 블루베리 씹어 먹는 맛이야.
저 마셔볼래요. 산미가 그렇게 나나요? 맛있다.
신기하지? 뭔가 근데 뭔가 베리를 이렇게 먹- 먹고 있는 느낌 들지 않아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지 이거? 어떻게 커피에서 와인 맛이 나지? 음!
와, 너무 맛있어.
약간 조금 펑키한 느낌을 많이 내시기는 해서 그래서 지통은 약간 좀 과일 맛, tea like 느낌 용도다 보니까 좀 드셔보시면 좀 특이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네. 너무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향 너무 좋다.
진짜 맛있다. 우리 차 마시고 싶었잖아.
어, 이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우.
음, 잔도 이쁘다.
어, 너무 이쁘다, 이거.
아, 내 에이스 벤츄라.
뭐야?
짐 캐리.
아,
아, 애기 때 봤는데 입이 엄청 세잖아.
막 확 돌아가잖아. 어.
누가 나 좀 알려줘요.
진짜 귀신 안 나오면
그 만화로. 그 초록색. 어.
근데
누가 나 좀 알려줘요.
그 남자인
어.